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유명한 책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 그 책은 누가 썼느냐? 덴마크의 유명한 종교 철학자가 썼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키에르케고르입니다. 그분이 사명에 대하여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인간이 고독해지고 불안해지는 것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자신의 사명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미 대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일기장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했다고 했습니다. 내가 그것을 위하여 살고 그것을 위하여 죽을 수 있는 내 사명을 발견해야 한다. 뭐라고요? 내가 그것을 위하여 살고 그것을 위하여 죽을 수 있는 내 사명을 발견해야 한다. 그 사명을 발견하지 못하면 고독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어서 죽음에 이르게 된다. 이런 훌륭한 말을 했습니다. 영국의 사학자인 토마스 칼라일이라는 사람도 사명에 대하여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명을 발견하고 사명에 전념하면 행복해진다. 그런 말씀을 했고, 미국의 시인인 에머슨도 사명에 대하여 말씀하기를 인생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벗어나는 길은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다. 사명을 완수하면 인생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난다. 그런 훌륭한 말도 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유명한 음악의 성자, 악성인 베토벤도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널리 알리는 것보다 더 귀중한 일은 없다. 하나님의 영광을 널리 알리는 것보다 더 고귀한 일은 없다라고 악성 베토벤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명이 무엇인지 까마득하게 잊어먹음으로써 비참해진 국민들도 있습니다. 사명을 잊으면 비참해져요.
일반 국민들이 얼마나 돈이 많은지 일반 국민들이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저 다른 나라 가서 쇼핑을 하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하, 부자겠지요, 부자라. 왜? 전 국민들에게 일 년에 일억, 일억 원의 생활비가 주어지는 나라다. 모든 백성들한테 십만 원이 아니라 일 년에 일억 원씩 생활비를 지급하는 나라. 얼마나 돈이 많은지. 주거비도 없고 교육비도 없고 의료비도 없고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는 나라가 있어요. 세계 최고 부자라. 어디에 있느냐? 저 오세아니아 주의 미크로네시아에 위치한 섬나라인데, 섬나라. 인구가 일만 명밖에 안 되고 크기가 울릉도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섬나라라요. 그 나라 이름이 뭐냐? 나우루 공화국, 나우루 공화국입니다. 그 나라가 그렇게 부자 나라가 된 것은 그 섬에 천지 빽가리로 깔려있는 새똥, 날아다니는 새똥, 새똥 때문에 그렇다 해요. 새똥이 뭐냐? 인광석이라. 인광석이라는 새똥이 너무 쫙 깔려있는데 그것이 놀라운 비싼 희귀자원이라요. 그것을 팔아가지고 국민들에게 공평하게, 공평하게 분배한 결과 국민들이 그렇게 부자로 사느니라. 그 덕분에 아무 일을 안 해도 살 수 있다 해요. 그래서 가정마다 가정부를 고용해서 편안하게 살고, 심지어 공무원들도 다른 나라에서 고용해가지고 공무원을 일을 시키니까 그런 상태로 삼십 년 동안 잘 살다 보니까 청소하는 법도 잊어먹어버리고 요리하는 법도 다 잊어먹어버렸다 합니다. 그저 놀고 그저 먹고 그저 여행하는 습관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결과는 비참합니다. 백성들의 팔십 퍼센트가 비만증에 걸렸고 당뇨병, 당뇨병 때문에 사망하는 사망률이 세계 일 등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먹고 노니까 병밖에 안 오는 기라. 그러다가 이천삼 년부터 그 인광석, 인광석 채굴량이 점점 점점 줄어들자 다시 그 나라는 가난해졌습니다. 다시 물고기를 잡아야 살 수 있는 가난한 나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또 인광석을 파내기 위하여 땅을 무리하게 많이 파낸 결과로서 그 섬은 머지않아 바다 속에 잠길 위험까지 생겨났다고 했습니다. 부자가 되어 놀기만 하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은 칠 일 중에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을 하라 그랬어요. 일을 할 때, 다시 말해서 사명을 감당할 때 행복이 오고 보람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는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을 불러 모아놓고 마지막으로 해 주었던 설교입니다. 마지막 설교는 뜻이 깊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선교를 한 다음에 본국으로 이스라엘로 돌아갈 때에 오순절이 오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도착하기 위하여 바삐 바삐 바쁜 일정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에, 에베소 교회에 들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남쪽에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밀레도라는 항구로, 항구로 장로님들을 초청해서 마지막으로 들려주었던 귀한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소망이 있었던 사람이냐? 지중해 연안에 있는 모든 유럽을 다 선교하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수리아에서 전도한 다음에, 터키에서 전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에베소에서 이 년, 이 년 동안 집중적으로 터키 선교를 한 다음에 그는 다시 그리스로 건너갔습니다. 그 후에 그는 어떤 소원이 있었느냐? 이태리 로마에 가서 선교하고 싶었습니다. 또 마지막에는 저 끝이라고 생각하는 스페인에까지 가서도 선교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그리스에 갔습니다. 그리스로 건너가서 선교하기를 시작해서 그리스 북쪽 지방에 선교하고 중부 지방에 선교하고 마지막으로 남부 지방인 고린도로 내려가서 선교할 때 일 년 반 동안 선교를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울은 원래 출발지였던 자기 나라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으로 먼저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왜 돌아갈까요? 세 가지 이유입니다. 먼저 그리스에서 많은 헌금을 모금했습니다. 왜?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많은 헌금을 그리스에서 모았어요. 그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는 일이 급했기 때문에 돌아가고 싶었어요. 두 번째로는 터키와 그리스에서의 선교를 일단 매듭을 짓고 대망의 로마 선교를 하기 위한 준비를 다시 하기 위하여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또 마지막 하나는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모여들 그 많은 자기 나라 백성들에게 전도를 하기 위해서 급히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도 바울은 에베소 장로님들을 초청해 가지고 말씀해 줬는데 뭘 말씀해 줬느냐? 장로님 여러분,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떻게 감당하느냐? 사명을 잘 감당할 자세를, 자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세 가지 자세에 관해서 오늘 마지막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 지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돌아가는 것은 자기 의지에 의하여 자기의 단독적인 결정이 아니고 성령의, 성령의 절대적인 간섭에 따르는 것이다 라고 말해줬습니다. 왜 그러냐? 본문에 보니까 내가 심령의 매임을 받았다 그랬거든요. 심령의 매임을 받았다라는 말은 바로 성령의 매임을 받아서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는 내 뜻대로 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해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때 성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데 무슨 일을 만날지 알지 못한다 그랬어요. 지금 사도 바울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영광이 아니라 핍박과 환난일 것이라고 성령께서 증거해주고 계신다 그랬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핍박과 고난에 있어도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그가 사명을 감당하는 일을 그가 뭐라고 했느냐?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랬잖아요. 달려갈 길이라 했으면 무슨 뜻입니까? 아, 사명을 감당할 때는 확 달려가듯이, 이 말은 전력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명을 감당할 때는 때로는 목숨을 걸고라도 감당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도 전력을 다 목숨을 걸면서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런 말을 사도 바울이 장로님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감당할 사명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은 네 가지로 말하면 첫째는 무엇입니까? 세상에 소금이 되고 빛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했습니다. 여러분, 소금이 뭡니까? 소금은 녹아야 돼요. 녹아야 맛을 내. 녹는다 이 말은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어버리고 죽어야, 녹아야 소금이 맛을 내듯이 우리가 죽어야 한다 소리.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전해야 한다 소리. 여러분, 소금은 맛을 낸다 그러지요. 생선을 가지고 와서 한번 구워보세요. 아무 맛이 없어요. 한 시간 동안 소금을 친 다음에 먹어야 맛이 있어요. 맛을 내는 사람이 돼야 돼요. 가는 곳마다 세상 사람들이 지금 살 맛이 없어. 살 맛이 없다 그래. 그때 가는 곳마다 세상 사람들 살맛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빛이 무엇입니까? 빛은 착한 행동이라. 이야, 저 사람 참 착하네. 사람들부터 착한 사람으로 인정받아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첫째 사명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사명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향기와 예수님의 편지와 예수님의 특명 대사가 되어야 한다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삼 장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만드는 향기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을 알게 만드는 편지가 될 수 있어야 되고, 예수님을 알게 할 수 있는 대사, 특명 대사가 되어야 하는 것이 두 번째 사명입니다. 세 번째 무엇입니까? 썩은 밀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썩어야 돼요. 밀알은 썩어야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나와요. 안 썩으면 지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썩어야, 썩을 밀알이 되어야 하는 사명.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입니까? 마지막 가장 중요한 사람, 사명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해야 돼요. 서로 사랑하라.
그래야 내 제자로 인정한다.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네 가지 사명, 네 가지 사명을 감당할 자세가 어떤 자세로 감당해야 한다 했습니까? 세 가지 자세라 그랬죠. 첫째는 내 뜻대로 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해야 한다. 두 번째는 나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감당하면 안 되고 핍박이 되고 환난이 되어도 감당해야 한다. 세 번째는 전력을 다해서 감당해야 되고 때로는 목숨을 걸고라도 감당해야 한다. 이것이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각오를 오늘부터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돈과 명예와 권세 등 잘못된 사명을 쫓아가다가 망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을 오늘 여러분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정치가들한테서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다가 다 망합니다. 여러분, 도룡, 도룡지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룡지기가 뭐냐? 용을 잡는 기술이라는 뜻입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쓸데없는 것을 배운다라는 뜻입니다. 중국에 주팽만, 주팽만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굉장히 부자였어요. 근데 그 사람은 칼을 쓰는, 칼을 가지고 기술을 부리는 금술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소문을 들었어요. 어떤 사람, 지리익, 지리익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용을 잡을 수 있는 금술을 알려준다 하는 소문을 듣고 그 사람을 찾아갔어요. 누가 누구를 찾아가? 주팽만이가 지리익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서 갔더니 정말로 금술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삼 년 동안 제자가 되어서 천금이나 되는 돈을 주고 그 기술을 배웠어요. 배울 때 얼마나 고통이 많겠습니까? 가지가지 노력 끝에 드디어 그 금법을 익혔습니다. 그러나 삼 년 동안 천금이나 되는 재산을 다 탕진했어요. 남은 것은 칼자루 하나하고 그 도룡금법이라는 하나, 금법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익힌 그 금법이 정말로 용을 죽일 수 있는가 궁금해가지고 평생 동안 용을 만나기 위하여 용을 찾아다니다가 끝내는 없는 용을 만나지 못하고 생을 마감했다 합니다.
헛것만 쫓아다니다가 망했다 그 말입니다. 오늘날도 참된 사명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세상 것만 쫓아 헤매는 어리석은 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어리석은 것이 바로 돈과 명예와 권세입니다. 다 망합니다. 그러나 사명을 깨닫고 사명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은 가장 행복한 자들입니다. 누가 그랬느냐? 여러분이 잘 아는 나이팅게일이라는 사람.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은 영국의 부잣집의 딸내미였습니다. 부모님은 그 딸내미가 평범한 여성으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나이팅게일은 어린 시절에 부모 따라서 여행을 다니다가 세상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의 비참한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벌써 내가 저 불쌍한 사람들을 위하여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사명을 일찍부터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 처녀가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그때 뭐 하랬느냐? 이야, 이제 나도 서른 살이 되었다. 예수님도 서른 살에 사명을 시작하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예수님, 이제 저도 돈과 명예와 권세를 쫓아가는 유치한 생각을 다 버리고 제가 태어난 목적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글을 일기장에다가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주 천한 직업으로 알려져 있던 간호사 직업을 택하여 훌륭한 인생을 살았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이 가장 위대하다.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간호사가 훌륭한 직업으로 인정받게 됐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아직도 중국의 그 어리석은 부자인 주백만이나 혹은 저 오세아니아주의 그 어리석은 부자 나라 나우루 공화국 국민들처럼 인생을 보람차고 행복하게 해줄 사명을 아직도 찾지 못하고 아직도 헤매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네 가지 사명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 사명을 알고 사도 바울처럼, 그리고 서른 살 때의 그 나이팅게일처럼 돈이나 명예나 권세를 쫓아가지 말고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고 예수님의 향기와 편지와 대사가 되고 썩은 하늘의 밀알이 되고 서로 사랑하기에 힘씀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전력을 생명을 거는 정말로 복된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